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7살이 3명 졸업하고 이제 애기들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저도 영아의 경험이 없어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말씀을 전해야 될지가 참 고민이 많이 돼요. 그래서 아기들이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또 선생님들이 직접 전달해 주실 수 있도록, 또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이 인원은 많은데 애기들이 많으니까 좀 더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엄마들이 교사되고.
하지만 <laughs>
아이들이 부모님이 교회를 안 다니시는 가정들이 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이들이 교회에서 배운 내용들을 가지고 가정에서 함께 부모님과 좀 나누고 하면 너무 좋은데 그런 환경들이 열리지 않으니까 세상에서의 그런 받아들여지는 고민들과 아이들이 교회에서 배우는 내용들이 그 나이대, 초등학교의 나이대에 부딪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가정을 위해서 좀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아시겠지만 저희가 세 반으로 나뉘어 있는데도 공간이 없어서 공부를 할 수 없는 이런 환경들이 조금 있었어요. 그런데 작년 한 해에 상립초등학교나 이런 새로운 아이들을 전도하는 과정들에서 그런 환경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열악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 아무래도 올 한 해도 그런 전도에 대한 부분을 목사님이나 이렇게 선생님들이 계속 하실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환경적인 부분들도 조금 많이 개선될 수밖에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아이들이 잘 전도할 수 있으면 그런 부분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세계반 했는데 진아쌤은 따로 우리 잘 알겠지만 공개적으로 기도 요청하는 이제 강연이
저희는 모든 교사의 생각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제 목사님과 교사분들이 지쳐 있어요. 그래서 좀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다시 한번 무장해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찬양하거나 설교 들을 때 보면은 항상 바닥만 보더라고요. 그 아이들의 <laughs> 믿음이 좀 튈 수 있도록, 튀일 수 있도록 그렇습니다.
그래요. 애들 한순간입니다.
청년들이, 저는 청년들을 볼 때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듣고 계시죠? 우리 청년들이 그 부부싸움이 많은 집안에 있는 자녀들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런 싸움 모습들을 너무 자주 보니까
이거 진짜 예,
청년부 애들이 뭔가 모르게 그 분노와 불안감과 두려움과 공포와 원망과 그런 것들이 서로 있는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왜냐면 언제 어른들이 또 싸울지 모른다는 불안감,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그거를 말려야 하는지 지켜봐야 되는지 도망가고 싶기도 하고 말리고 싶기도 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아이들이 이제 흔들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굉장히 조금 저도 조금 원망스러운 마음도 많이 들고 애들이 열심히 하려고 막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외부로부터 너무 많이 받으니까 굉장히 좀 걱정이 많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 거를 때문에 또 고민하고 흔들리는 청년들이 있어요. 그래서 청년들이 그런 교회라던가 사람의 모습에 보고서 흔들리는 모습이 아니라 말씀으로 깊이 세워져서 어떤 환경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자기 신앙을 갖고 있는 청년들이 좋겠다.
우리 교사께서 우리의 사랑을 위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 주의 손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함께 일하며 서로 인도하여 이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기 모든 함께 하시고 서로 인도하시고 서로 신뢰하는 붙잡아 주셔서 이 시간토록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어 일어나라. 할렐루야. 한 번 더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일어나라. 교회여, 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보내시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뭐야?
이 시면은 있다 있어. 이상한데? 뭐라고? 이수 있어. 그게 우리 작전입니다. 그게 우리 작전입니다. 심판 이상 없죠?
있어요, 있어요.
예! 봐봐라! 봐봐라!
일어나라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능력으로 서로 하나 되어 그 빛을 비추라. 노래하라 아버지의 사랑을, 아버지의 크심을 이 삶의 노래로 주님을 나타내라. 일어나라. 할렐루야.